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어, 오늘 정보 네 번째 수업이죠. 자, 우리가 이제 파이썬을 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 뭐 할만한지 모르겠습니다. 음, 내 나름대로 뭐 최선을 다해서 그 좀 쉽게 가르친다고 하는데 여러분이 제대로 어, 잘 따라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이 컴퓨터도 여러분이 암만 이 눈으로 봐서는 해결이 안 돼요. 여러분 이런 예제 같은 경우 직접 타이핑을 쳐보면서 그거를 코딩을 해보면서 실제적으로 해야지 여러분 실력이 늘지, 눈으로 본다고 어, 코딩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지난 시간에 백이십오 쪽에 첫 번째 예제까지 해봤는데, 자, 오늘은 조금 바쁩니다. 오늘은 여기 나머지 다섯 코드 이 번부터 육 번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에 그걸 하기 위해서 쌤이 미리 좀 찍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예제를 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제. 자, 일단 여러분 이 수업을 어, 듣는 방법은 잠깐 정지했다가 이걸 다 친 다음에 다시 듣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 요 첫 번째 예제가 요거죠. 자, 요거를 일단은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실행하면 값이 일 점 영과 십이 나오는데, 자, 왜 이렇게 되는지를 한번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어, 미, 어, 변수가 X, Y, Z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럴 때는 자, 이 값의 흐름을 알기 위해서는 쌤이 그 수업 시간에 한 것처럼 이렇게 그림을 줬습니다. 여기 박스가, 자, 여기가 X가 있죠. X 이렇게 두 번째 박스 Y, 여기 얘가 뭡니까? 여기 Z. 자, 이렇게 세 개의 박스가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값을 차례대로 내야 되는데, 제일 처음에 X가 십이기 때문에 여기 십이 들어가죠. 이렇게 십. 자, 그 다음에 Y에는 이십이 들어가겠죠. 자, Z는 Y 나누기. 자, 그러면 오른쪽 거부터 먼저 계산한 다음에 그 값을 Z 값에 대입합니다. 그래서 Y에서 Z, X를 나누면은, 나누면, 자, 여러분, 이가 나옵니다. 자, 근데 요게 우리 나누기에서는 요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겠는데, 요게 이제 소수가 나와서 요게 이가 됩니다. 이, 그럴 때 여기가 자, 이 점 영. 여러분 일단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y는 x. 여러분 요게 중요하죠. y는 x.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x에 있는 값을 y에 집어해라 이 말이죠. 근데 x에 있는 값을 y에 집어하면 지금 현재 있는 값이 있죠. 그럼 이 값은 어떻게 된다? 이 값은 없어진다. 알겠습니까? 없어지면서 새로운 값이 자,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제, 그래서 여기 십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현재 y에 저장되어 있는 값은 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보면은 x는 y 퍼센트 z, 퍼센트 내가 말씀드렸죠. 퍼센트라는 거는 뭡니까 이게? 나머지죠, 나머지. 그렇죠? 그러니까 y를 z로 나눴을 때 나머지. 자, y를 십인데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자, 얼마입니까? 자, 그래서 요 값이 굵게 너무 굵네요. 자, 요 값이 얼마가 되냐면 요 값이 어, 어, 얼마죠? 여기 오가 되겠죠. 그럼 여기도 자, 이게 오가 된다고 합시다. 오. 맞죠? 자, 아, 이거 오가 아니죠. 아, 미안합니다. 자, y를 십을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이죠. 영. 그래서 영이 됩니다. 영. 그래서 영에다가 더하기 일을 하니까, 자, 더하기 일을 하니까 이 값은 일이 됩니다. 그래서 x 값에, 이 x 값에 지금 있는 것, 이 값이 없어지면서 이 값이 여기가 뭐가 됩니까? 여기가 자, 일의 값이 되는 거죠. 다 끝났습니다, 이제. 그래서 print x. 자, x를 출력하라. 뭐가 출력됩니까? 여기 일이 됩니다. 일. 자, y가 출력하라. y. print y. y에는 지금 값이 이십이 아니고 십의 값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십 이렇게 출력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 프로그램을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 이 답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험에도 이런 식으로 나왔을 것 같으면은 어, 여러분도 반드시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여러분 이해를 하면은 뭐 그다지 어렵지 않게 여러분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이해가 안 된 사람은 다시 한 번 더 여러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예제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숙제를 내야 되기 때문에 지우지 마시고 그 밑에다가 계속 어, 치세요. 자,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점점 이게 C는 B인데, 자, 자, 예제가 이렇게 있죠. 자, A, B, C 이렇게 세 가지의 변수가 등장합니다. 그러면 자, 마찬가지로 세 개의 변수를 자, 그립시다. 세 개의 변수. 세 개의 변수를 한번, 자, 여기가 세 개의 장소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장소는 각각 여기를 A, 여기를 B, 자, 여기 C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C인데, 자, 제일 처음에 A에 칠을 열라 그랬죠. 자, 들어가는 값을 자, 파란색으로 할게요. 칠. B에는 육이 들어가죠. B의 값에 육이 들어갑니다. 육. 그렇죠? 자, C는 A 곱하기 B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값을 A 곱하기 B를 한 다음에 그 결과를 C해라. 그러면 곱하면 얼마가 됩니까? 어, 육, 칠이 사십이. 자, 요렇게 값이 들어가겠죠.
맞습니까? 자, 이번에는 B는 C 빼기 A. 자, C 빼기 A가, 자, C 빼기 A 하면 C가 사십이에다가, 그죠? 빼기 칠을 빼면은 얼마죠? 사십이에 칠을 빼면 삼십오가 되나요? 자, 삼십오가 되는데 이 값을 B에 넣는다. 그럼 기존의 B는 어떻게 합니까? 요것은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얼마를 집어야 한다? 삼십오를 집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하면 값의 변화, 변화가, 자, A는 칠이 들어가 있고 B에는 삼십오가 들어가 있고 C에는 사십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자, A는 C 퍼센트 B. 자, C 퍼센트 B도 한번 계산해 봅시다. C 퍼센트 B부터 먼저 계산할까요? C에다가 C를 B로 나누어. C를 B로 나누어서 나머지. 그럼 얼마? 사십이를 삼십오로 나누면 나머지는 얼마입니까? 칠이 되겠죠. 더하기 C 빼기 B. 자, C에서 B를 뺐습니다. 얼마가 나, 남, 아, 아, 미안합니다. 다시, 다시. 아. 자, 이게 칠이 아니죠. 사십이를 삼십오로 나누면은, 아, 칠 맞죠? 아유. 응? 아, 나머지 칠 맞죠? 자, 몫이 일이고, 그러면 칠에다가, 자, 더하기, 자, C 빼기 B. 자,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나? 사십에 이것도 칠이죠. 그래서 C를 하면은, 자, 요거의 결과가 십사가 됩니다. 자, 십사가 되는데 그 값을 어디다 집어야 한다? A에다 집어야 한다. 그럼 A의 기존의 값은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얼마를 집어야 한다? 십사를 집어야 한다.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다 끝났죠. 이제 프린트 화면에 보이게 하라. print A, B, C를 하니까, 자, 이제 런을 해볼게요. 자, 런을 해보면은, 자, 일단 위에 요 세 가지 일 점 영, 요 밑에 이 두 개는 요 위에 값이죠. 자, 십사, A 십사 맞죠? 자, B 값은 삼십오, C는 사십이, 이렇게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습니까? 자, 이게 어려움, 자, 복잡거나 이러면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어, 그려놓고 해보십시오. 자, 여러분, 선생님도 중간에 하다가 이렇게 계산이 틀리잖아요. 자, 그러면 틀리면은 다시 지우고 새로 해보면 됩니다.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 조금 복잡할 뿐이죠. 자, 그러면 다음 예제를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는, 자, 사 번 예제가 되겠죠. 사 번 예제는, 자, 요거는, 자, 사 번 예제는 우리가 이제 이걸 스왑이라 그러는데 값을 이렇게 서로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런 기법인데, 자, 요 예제를 통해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변수가 X, Y, T 이렇게 세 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가 등장을 하니까, 자, 어, 또 세 개의 장소를 이렇게 그립시다. 자, 여기에, 자, 여기 X자리, 그 다음에 여기는 Y자리, 여기는 자, T의 자리, 이렇게 박스 이렇게 생각합시다. 자, X에는 값이 제일 처음에 십칠을 열라 그랬죠. 그럼 여기 십칠이 들어가게 되겠죠. 칠. 자, Y는 이십이 들어갑니다. 이십. 자, 그 다음에 T는 X라 그랬죠. T는 X. 이게 무슨 말이에요? X에 있는 값을 T에 열라. 그럼 X에 있는 이 값을 일로 열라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값이 십칠로 바뀌겠죠. 맞죠? 그 다음에 X는 Y. 자, Y의 값을 X에 해라. 그러면 기존의 X 값은 어떻게 한다? 지운다. 없애버린다. 그리고 이 값을, 요 값을 여기다 넣는다. 그러면 X의 값이 얼마나 바뀝니까? 이십으로 바뀌겠죠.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 자, Y는 T. 자, Y는 T. 자, Y 자리에다가 지금 있는 값은 없애고, 자, 무슨 값을? T에 있는 값을 넣어라. 그래서 값이 십칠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여기까지는 끝났죠. 그래서 이제 프린트 하는 과정만 남아 있는데, 자, 결과로 봅시다. X에 원래는 십칠과 이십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걸 하고 나니까 이십과 십칠로 바뀌어 버립니다. 결국 X하고 Y하고 두 개의 값이 서로 바뀌어 버리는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어떤 값을 바꿀 때는 여러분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돼요. 바꿀 때 두 개를 서로 X는 Y, Y는 X 이렇게 해보면 틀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자, 여러분 이 빈 장소를 하나 반드시, 여기는 T라는 일종의 우리가 이제 이걸 전문용어로 하면 버퍼라고 그러는데, 중간에 어떤 임시적으로 저장할 곳을 둔 다음에 이렇게 옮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옮겨야 됩니다. 자, 여러분 대충 원리 이해 가죠? 자, 그래서 값의 두 개를 바꾸기 위해서는 장소가 또 다른 장소가 하나 더 필요하다. 이거를 여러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 예제도 자, 이해가 안 가면 다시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좀 수업이 좀 빡빡할 거예요. 자, 이런 날도 있어야 되겠죠? 항상 뭐 노는 날만 있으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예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가 프로그램 오더는 뭐 칠까지인데 똑같기 때문에 그냥 쌤은 간단하게 삼까지 더하는 것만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까지만 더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여기에는 장소가 S가 하나만 있어요. 변수가. 그래서 하나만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굳이 우리가 이제 박스를 그리지 말고, 자, 여기 요렇게 합시다. 앞으로 이제 선을 하나 꺼놓고, 자, 여기 박스로 합시다. 박스 이름이고, 이 밑에 값이 왜냐하면 계속 변하기 때문에 그 변화되는 값을 차례대로 적으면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자, 그래서 맨 처음에 S에다가 S에는 어떤 값이 있어요? 제일 처음 영의 값이 있었겠죠? 맞습니까? 자, 두 번째 라인을 하면은 S는 S 더하기 일. 자, S 더하기 지금 현재 있는 값에다가 일을 더해. 그럼 영에, 영에다가 일을 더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 값이, 자, 어떻게 됩니까? 이 값이 여기가 없어지면서 어떤 값이 됩니까? 자, 어떤 값이 되냐면은, 자, 영에서 일을 더했으니까 여기 일, 일 값이 된다고 그랬죠. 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라인을 보면 S는 S 더하기 지금 현재 있는 값에다가 이를 더한 상태에서 이를 더해갖고 그 결과를 다시 저장해라. 그럼 이놈이 다시 또 없어지고 일에다가 이를 더한 결과 얼마가 됩니까? 자, 여기 삼이 저장되겠죠? 자, 이제 마찬가지로 그 다음 라인도 보면은 다시 거기다 삼을 더해. 그럼 또 이 값이, 이 값이 없어지면서 여기 삼을 더하면 값이 육이 됩니다. 자, 그러면 맨 마지막에 결국 S에 남는 값은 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print S 하면은, 자, 그럼 여러분 대충 느끼 계시겠지만 결국 이것은 어떤 프로그램이냐? 영에서부터 삼까지 차례대로 더한 값이 되겠죠. 결국 육이라는 것은 일에다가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겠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일 있는 건 이거는 원래 영 더하기 일이고, 그죠? 자, 이거는 원래 영 더하기 일이 있는 값에다가 거기 다시 이를 더한 값이고, 그죠? 거기다 다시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일에서 영에서부터 삼까지 쭉 더한 값이 출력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백까지 더하려면 이거를 S 플러스 사, S 플러스 오 쭉 해갖고 백 줄을 쓰면 되겠죠. 물론 나중에 여러분 반복문을 배우면 이렇게 무식하게 안 짜고 간단하게 여러분 아주 할 수 있습니다. 자, 자 원리만 여러분 이해하시면 돼요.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예제. 자, 오늘은 좀 많습니다. 미안합니다. 마지막 예제를 하고 오늘 수업은 자, 여기 하던 거 하죠. 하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예제는, 아, 마지막 예제도 또 만만하지 않네요. 자, 오늘 라인이 굉장히 길습니다. 자, 하지만 맨날 이런 날은 아닙니다. 자, 여기도 이제 X, Y, Z 세 가지 장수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자, 우리가 그렸듯이 이렇게 그립시다. 박스로 그리지 말고. 자, 여기는 X 값을 쭉 밑으로 적을 거예요. 여기는 Y 값을 적고, 여기는 우리가 Z 값을 쭉 차례대로 적는다고 합시다.
알겠습니까? 자, 제일 처음에 자, X에는 이십이가 들어가고 Y에는 육이 들어가죠. 자, Z는 어떤 값이 들어갑니까? Z는 X 퍼센트 Y. 퍼센트가 뭡니까? 이거는 X를 Y로 나눈 나머지. X를 Y로 나누었어. 그럼 나머지가 얼마 나옵니까? 이십이를 육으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네, 사가 나오게 되겠죠. 자, 요거 이해갑니까? 이거 사죠, 사. 자, 그래서 print Z. 그럼 화면에 뭐가 출력되겠어요? 자, 이렇게 사가 출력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Z는 X 더하기 Z. 자, 자, 여기 좀, 여러분 헷갈리죠? X는 Z는 X 더하기 Z. 자, X하고 Z의 값을 두 개를 더해. 다시 집어요. 그러면은 이 두 개를 더하면 이 얼마가 돼요? 이십육이 되죠. 그럼 이 값이 없어지면서 여기 이십육이라는 값이, 어, 파란색으로 적을게요. 자, 이십육이라는 값이 여기 저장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Y는 Z 빼기 Y다. 자, Y에는 Z에서 이걸 빼. 그럼 이십육에서 육을 빼면은 얼마예요? 이십이죠. 자, 이십의 값이 여기 적히는 겁니다. 이십의 값이 적히고 앞에 이 값은 없어지겠죠? 앞에 이 값은 없어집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이십이, 이십, 이십육 이런 값이 저장되어 있죠. 자, 맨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자, 한 줄 남았습니다. 자, X는 Z 플러스, 자, 계산해 볼까요? 먼저 Z가 얼마예요? 이십육이죠. 자, 더하기 Y 곱하기 Y 곱하기 이십에다가 곱하기, 그죠? 자, 이니까 얼마예요? 이게 사십에서 계산 순서는 곱하기부터 먼저 하는 거 아시죠? 그럼 이게 사십에다가 하면 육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이 육십육을 다시 X해라. 그러면 요걸, 요것이 없어지고 여기에 육십육이라는 값이 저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 이제 프린트를 하면은 육십육, 이십, 이십육. 자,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점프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구분이 좀 안 가지만, 자, 여기 여러분 보세요. 제일 먼저 일 점 영, 요거, 요건 제일 위의 결과고, 그 다음에 십사, 그죠? 십사하고, 뭐, 잘 안 먹네요. 하여튼 십사, 삼십오, 사십이 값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자, 요거는 여러분 이십이 아니고 얼마예요? 아, 요게 두 개 값이 바뀌었으니까 십칠하고 이십이 서로 바뀐 이십, 십칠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는 자, S 값이 여기 우리 계산하면 육이 나올 것이고, 맨 밑에 값이 이렇게 자, 육십육, 육십육, 이십, 이십육 이렇게 값이 나옵니다. 자, 오늘은 좀 양이 많았습니다. 자, 하지만 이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 계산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시면 그다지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오늘은 수업이 좀 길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 사 강을 마치도록 하고, 자, 여러분 건강하게, 자, 코로나를 이겨내도록 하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